모든 분들께 하나님 나라의 의와 기쁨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방탕함을 거부하는 그런 삶, 또한 완악함과 패역함을 버리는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계명이 너무 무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자녀가 있으면 그 완악하고 패역한 자녀가 어떤 모습이냐면 부모가 훈계하여도 징계하여 순종하지 않는 자녀, 그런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않는 자녀, 부모가 말을 하여도 듣지 않는 자녀, 그리고 방탕하고 술에 잠긴 자녀가 있다면 부모가 성읍 장로들에게 말을 하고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 자녀를 돌로 쳐 죽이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모가 그 부모가 그 자녀를 정말 완악하고 패역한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를 그 부모가 장로들에게 데리고 가서 그 사실을 이야기하고 성읍의 사람들이 다 모여서 그 자녀를 부모가 보는 앞에서 돌로 쳐 죽이는 이러한 말씀을 볼 때에 아, 과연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의 말씀 보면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또 백성 중에 악을 제할 수 있고 또 공동체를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냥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귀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공의를 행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개인도 사랑하시지만 교회 공동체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여러 가지 죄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악을 범하는 여러 가지 죄악들이 있습니다. 시기, 질투, 분내는 것, 또 거짓말하는 것, 도둑질하는 것, 또 간음, 살인, 네, 이웃을 거짓 증거하는 것, 여러 가지 죄의 모습들이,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죄를 성경에서 똑같이 처벌하지 않고 도둑질이라든지 혹은 거짓말 같은 남에게 피해를 어떤 주는 그러한 죄들에 대해서 보상하는 정도로만 끝나는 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 이십 장에서 우상숭배 그리고 간음 한 죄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완악하고 패역한 자들을 죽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 또 특별하게 그 죄를 범했을 때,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을 때, 또 간음의 죄를 범했을 때, 또 오늘 본문처럼 완악하고 패역한 이러한 죄를 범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죽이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죽음을, 죽음을 명령하시는 것, 죽음이란 것은 가장 큰 죄의 처벌이지 않습니까? 그 죽음을 명령하시는 그 죄는 개인과 공동체에 커다란 파괴력을 갖고 있는 그러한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단호하게 끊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모든 죄에 대해서 똑같이, 모두 다 똑같이 다루시지 않는 것을 보면서 어, 죄에 대한 영향력이 음, 나와 공동체에 미치는 이 죄의 종류에 따라서 나와 공동체에 미치는 죄의 영향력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의 영향력이 큰 죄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에 꽉 찬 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전에 천사를 보내서 그 죄를 살펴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노아의 심판이 있기 전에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이 꽉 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그렇게 악이 꽉 차서 어, 회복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심판하시고 또 그 죄를 끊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바로 이 완악하고 패역한 죄, 이 죄는 개인과 또 공동체에 파괴적인 영향력을 주고 또 이 죄는 하나님 보시기에 꽉 찬 데드라인이죠. 데드라인. 하나님 보시기에 꽉 찬 죄가 되어서 그 죄를 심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완악하고 패역한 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는 기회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죽음에 이르는 이 완악하고 패역한 죄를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크게 두 가지 특징이 나오죠. 첫 번째로는 우리 말을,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 자의 모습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모의 말은 부모의 잔소리가 아니라 부모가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완악하고 패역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그러한 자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 저희 아이가 지금 열 살 그리고 또 일곱 살인데 그 열 살짜리 아이가 학교에 다니다 보니까는 핸드폰을 하면서 이제 요즘에는 또 집에 있으면서 또 온라인으로 어, 수업도 듣고 또 여러 가지 영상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큰 아이가 이렇게 영상을 보게 되니까 작은 아이도 같이 영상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이제 게임도 하게 됩니다. 둘이 어떤 게임에 들어가서 같이 온라인 게임을 하면서 형 도와줘! 나 도와줘! 막 이러면서 예, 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이 너무 영상 가고 게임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규칙을 정했습니다. 예, 저녁 때 밥 먹고 하는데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밥 먹고 나서 여덟 시까지, 그러면 이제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반 정도입니다. 그때까지만 너희들이 게임하고 영상 하는 거야 하는 것도 월요일하고 목요일만 돼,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하다 보면은 그 한 시간, 한 시간 반이 적당할까요? 짧을까요?
예, 아이들에게는 좀 짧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은 어, 시간이 막 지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여덟 시 이후에는 영상과 게임을 멈추고 그 다음에 이제 책을 읽어야 됩니다. 책을 읽고 저한테 와서 읽은 책을 이야기해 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성경도 암송하고 그렇게 요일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해야 돼요. 그런데 중간중간 보면은 아이들이 막 하다가 갑자기 조용해집니다. 조용해. 그 두 남자아이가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시끄러운데 이상하게 조용해요. 이상하게 조용하면은 무슨 일이 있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냐면 저기 숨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살짜리 아이가. 그럼 이제 처음에는 경고를 하죠. 이 녀석 너 여덟 시까지 약속 지키기로 했잖아. 할 거야? 지킬 거야? 안 지킬 거야? 그럼 지킬 거예요. 또 막 울먹이면서 약속을 지켜요. 그래서 한 세 번 정도까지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경고를 주죠. 너 이제 세 번까지 아빠가 했는데 한 번만 더 하면은 어, 맴매 맞을 거야. 이렇게 예, 약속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또 며칠 있으면은 또 조용해요. 여덟 시 이후에 조용해요. 어딨나 찾아보면 저 구석에 가가지고 또 열심히 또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계속 경고하고 참아주고 또 그렇게 에, 권면하고 이야기했다가 마지막에 데드라인이 있죠. 데드라인. 이 데드라인 더 이상, 더 이상 이것을 넘어가면은 습관화되고 이 아이의 삶을 게임이 파괴하기 때문에 잡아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부르죠. 불러서 네가 잘못했지, 약속한 거 약속 안 지켰지 해서 몇 대 맞을 거야? 세 대요. 그러면 세 대를 발바닥을 아주 세게 때립니다. 그러면 이제 울먹이면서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그리고 이제 한동안 또 안 합니다. 한동안 안 하다가 한 한 달쯤 지나면 이제 약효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또 여덟 시 이후에 조용해져요. <laughs> 그러면 또 찾아보면은 저기 또 숨어서 또 합니다. 계속해서 이런 일이 좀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인격적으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요즘 주일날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일곱 교회에 보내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바로 탁 나타나셔서 그 교회를 내가 바로 촛대를, 촛대를 옮기겠다, 너희 교회를 어, 멸망시키겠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계속 교회에 권면하시는 것을 봅니다. 너희들이 지금 어, 이러한 상황인데 너희들이 어, 첫사랑을 버렸다. 그렇게 하시면서 첫사랑을 다시 회복해라. 그렇지 않으면은 촛대를 옮길 것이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사랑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그렇게 벌하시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악이 찰 때까지, 그 악이 그 사람을 완전히 파괴할 수밖에 없고 그 공동체를 파괴할 수밖에 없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때까지 권면하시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그렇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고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악이 꽉 찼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벌하시게 되죠. 그리고 믿는 자에게 주는 벌은 이것은 멸망케 하는 벌이 아니라 다시 한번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케 하는 그러한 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루실 때에 우리의 봐야 될 그런 죄가 어떤 죄냐라고 할 때에 우리가 좀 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거부하는, 자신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이 완악함과 패역함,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싶습니다. 이러한 것에 가득 차 있으면 회개하지 않습니다. 돌이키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리지 않을 때에, 내가 회개의 눈물이 말랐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완악함과 고집스러움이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을 살펴보면서 바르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완악하고 패역한 자의 특징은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고 말씀합니다.
어, 어떤 술, 세상에 이런 말이 있죠. 술을 먹는 분들의 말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술을 먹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나중에는 술이 나를 먹더라. 그런 이야기 혹시 들어본 적 있습니까? 맨 처음에는 내가 술을 선택해서 먹었는데 술을 먹고 먹고 먹다 보니까 이젠 술에 중독이 되어서 이제는 술이 나를 먹는 거죠. 술이 또 술을 먹는 거죠. 자, 이렇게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의 특징은 이 중독이, 그 죄에 중독이 되어서 분별력을 잃고 그 죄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그 죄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구약의 삼손을 보면 그가 방탕하며 음란과 또 술에 잠긴 자가 되어서 어떤 결과를 받게 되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형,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다 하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이 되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줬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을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서 사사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큰 능력과 그 은혜를 입은 삼손입니다. 얼마나 힘이 장사였습니까? 그런데 삼손이 무엇에 빠지냐면은 예, 이 음란에 중독이 됩니다. 들릴라라는 여인의 무릎에 빠지고 예, 거기에 빠지죠. 그래서 자기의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지키려면은 이 여인을 떠나야 되는 거죠.
이 여인이 계속해서 삼손에게 물어봅니다. 그 돈을 받기 위해서 계속 물어보죠. 당신의 힘의 근원이 무엇이냐? 그래서 첫 번째도 속이고 두 번째도 속이고, 그러니까는 이 들릴라가 계속해서 삼손에게 쪼릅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말씀합니까? 삼손이 매일마다 들릴라가 조름으로 삼손이 죽을 지경이었더라. 하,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죠. 이 죄를 떠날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도 없고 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 죄 사이에 계속해서 갈등하고 있는 삼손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죄에 중독된 삼손은 분별력을 잊어버리고 힘을 잃어버리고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근의 힘의 근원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두 눈이 뽑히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게 되죠. 물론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마지막 죽음을 하면서 사역을 감당하는 일을 하지만 너무 안타까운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큰 은혜와 능력과 그 은사를 가지고 죄에 중독되어서 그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많은 능력을 허비하고 많은 것들을 허비한 그런 인생을 볼 때마다 참 안타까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죄에 중독된 이 중독된 죄, 특별히 이 죄도 좀 근본이 되는, 되는 죄가 있습니다. 다른 죄를 일으키는 죄가 있습니다. 음란의 죄가 그렇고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돈을, 돈에 중독되는 것, 권력에 중독되는 것, 그리고 게임, 도박, 게으름에 중독되는 것, 그리고 교만함에 중독되면은 화를, 혈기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혈기를 잘 부리는 사람은 많은 분들이, 제가 어릴 때부터 고민하는 부분이 그거였습니다. 뭐냐면은 제 분명히 제가 회개를 해요. 하나님, 제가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죄를 했습니다. 하고 회개하고 눈물로 회개했는데 다음에 보면 또 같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보면은 죄가 여러 종류의 죄악들이 있는데 그 죄를 일으키는 밑에 근본되는 죄가 있다는 것이죠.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되는 것입니다. 교만, 혈기가 많은 사람은, 많은 분들이 혈기를 가지고 회개를 하는데, 그런데 그 혈기가 많은 분들은 그 밑에 무엇이냐면 교만이라는 죄가 중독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혈기의 죄를 해결을 해도 이 밑에 그 죄를 일으키는 그 근본이 되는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가 또다시 죄를 짓게 되죠. 예를 들면은 돈을 사랑합니다. 돈을 사랑하게 되면은 우리가 헌금하기가 쉽지 않죠. 십일조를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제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선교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드러내는 죄를 가지고 많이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도 요번 달도 십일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다음에는 십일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십시오. 그거에 대해서 깨닫고 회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근본이 되는 돈을 사랑하는 죄, 돈에 중독되어 있는 죄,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리 십일조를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 구제헌금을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아무리 성경을 하지 못합니다 회개해도, 그리고 그것을 회개하고 잠시 그것을 내가 순종해도 돈을 사랑하는 그 근본적인 회가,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죄들을 다시 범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완악함에, 완악하고 패역한 죄는 그 근본에 깔려있는 죄들입니다. 내가 죄에 중독되어 있는, 중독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그 죄를 사랑하고 그 죄에 지배당하고 매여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파괴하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런 죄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를 다룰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기회를 주십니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올바로 나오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촉구함에도 불구하고 나가지 못하게 하는 그 죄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 그 큰 죄가 무엇이냐면 바로 완악함과 패역함입니다. 완악함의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바로 내 고집대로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고집대로 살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이 바로 이 완악함과 패역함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 방탕하고 술 취하여서 그 죄에 근본이 되는 죄에 내가 그 죄를 사랑하고 그 죄에 중독되어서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그러한 모습, 이것이 바로 완악하고 패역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완악하고 패역한 모습은 자신을 파괴시키고 공동체를 파괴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에 좀 더 내 안에 완악하고 정말 나를 파괴하는 그러한 이 패역한 죄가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잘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개해도 다시 그 죄를 짓고 회개해도 그 죄를 짓고 있다면 좀 더 깊이 있게 나를 잡고 있는, 내가 중독되어 있는, 내가 더 사랑하고 있는 그 밑에 있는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살피면서 그것을 더욱더 회개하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들으려고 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책망의 말씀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죄의 성향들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려놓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완악함과 패역함을 해결하고 또 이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으로 말미암아 죄를 이기고 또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의 성장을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